아직 돈 80만원 가까이 들여가며 법무사에 등기 맡기시나요? 전 셀프 등기로 80만원 벌었습니다. 여러분도 3시간 투자하여 80만원 아껴보세요. 그럼 누구나 할 수 있는 경매 셀프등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해당 경매 접수처에 먼저 가서 신분증을 제시하고 셀프 등기하러 왔습니다 라고 말하면 법원 보관금 명령서를 먼저 줍니다. 저의 경우 소유권 이전 등기 촉탁 신청 요령이라는 A4 용지 묶음을 주셨어요. 이걸 보고 그대로 따라하니 수월했습니다. 법원 보관금 명령서를 가지고 은행에 갑니다. 미리 준비해둔 잔금을 한 장의 수표로 다 뽑았어요. 그리고 그 돈을 가지고 농협을 갑니다. 법원 보관금 납부 명령서에 필요한 것들을 기재해 주네요. 그리고 창구에서 호출을 하면 잔금을 납부하고 법원 보관금 영수필 통지서를 받습니다. 그 후 은행 앞쪽 인지 구입하는 곳에서 수입 인지를 500원 주고 구입하면 돼요. 그리고는 다시 2층 경매 접수처로 갑니다. 은행에서 받았던 서류를 경매 접수처에 제출을 해요. 그럼 매각대금 완납증명원을 줍니다. 매각대금 완납증명원을 가지고 담당 경매계에 다시 제출을 해요. 그럼 도장을 찍어 부동산 목록과 함께 다시 돌려줍니다. 법원에서 1차 서류 제출이 끝나면 물건 소재지 구청으로 이동해야 해요. 저는 강북구청이었기에 지도를 검색해서 거리를 확인했습니다. 생각보다 거리가 멀지 않아 자전거를 택했어요. 버스나 택시나 자전거나 시간은 비슷했습니다. 바람도 쐴 겸 돈도 아낄 겸 말이죠. 저는 미리 사전 준비를 해뒀기 때문에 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구청에서 해야 할 일은 아래와 같습니다. 1번 취득세 납부용지와 등록면허세 납부용지 작성, 2번 토지대장, 건축물대장, 주민등록 초본 서류 뽑아오기. 2번의 경우 사전 준비를 해뒀기 때문에 특별히 필요가 없었어요. 그래서 1번만 작성하면 되었지요. 구청 직원이 지시하는 대로 하나하나 작성해 나갔습니다. 잘 몰라도 하나하나 채워야 할 부분을 알려주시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건 없어요. 최근 취득세 중과로 인해 3주택 이상의 경우 취득세가 12%입니다. 하지만 저의 경우 공시지가 1억 이하의 부동산을 취득했기에 취득세 중과는 없었습니다. 그럼 위와 같이 납부 서류를 뽑아서 줘요. 서류를 잘 챙겨서 다시 출발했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북부지방법원으로 출발. 다시 법원에 도착하여 취득세를 납부했어요. 약 100만원가량 나왔습니다. 경매계로 다시 올라가니 국민주택 채권을 매입해야 한다고 했어요. 다시 은행으로 내려갑니다. 은행 직원이 알려주는 대로 잘 작성했어요. 채권 보유 여부를 물어봅니다. 저는 보유하지 않고 즉시 매도를 해서 총 160만원가량이 나왔지만 나머지를 돌려받아 총 6만원을 결제했네요. 그리고 올라가기 전 우체국에 들러 등기 촉탁을 위한 우표 5,600원을 결제했어요. 그리고 모든 정보가 기록된 등기필 정보 서류를 우편으로 받기 위해 대봉투와 우표 5,600원짜리를 하나 더 샀습니다. 모든 준비가 끝났네요. 정신없이 시간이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경매계로 다시 올라갔어요. 경매계에서 제가 준비해간 서류들을 매의 눈으로 검토하기 시작하네요. 순조롭게 물 흐르듯 흘러가는 듯 했습니다. 시간도 딱 맞게 출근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잠깐, 토지대장이 한 장도 없던가요? 네?
없던데요. 뭐 때문에 그러세요? 대지권 등록부가 없네요. 밑에 내려가서 무인서류 인출기로 뽑아오세요. 네, 밑에 내려갔는데 이런 기계가 고장났네요. 뽑으려면 가까운 주민센터에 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미 출근해야 할 시간은 초과됐는데 말이죠. 등에선 식은땀들이 몽울몽울 맺히기 시작했어요. 마음이 조급해졌습니다. 당장 출근해야 할 시간이어서 갈 수가 없을 것 같았어요. 하지만 대지권 등록부가 없으면 등기를 마무리 지을 수 없다고 하네요. 어쩔 수 없이 주변 주민센터를 빠르게 찾았습니다. 밥도 못 먹은 채 죽어라 뛰었어요. 다행히 주민센터에서 뽑을 수 있었고 다시 한번 경매계에 들러 토지대장을 제출했습니다. 이로써 모든 등기의 과정이 끝났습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고 생각보다 복잡하지 않았어요. 발이 많이 고생한 것 같아요. 또한 새로 접한 셀프 등기다 보니 시행착오가 꽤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시행착오는 처음 한 번이면 족한 것 같아요. 머릿속에 구름처럼 두둥실 흩어져 있던 등기가 아주 선명해졌으니까요. 앞으로 시간만 허락이 된다면 또다시 해볼 예정입니다. 총 3시간 반의 대장정이 끝이 났네요. 여러분 중에서도 낙찰을 받는 분이 계시다면 셀프 등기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 처음이 낯설어서 어렵지 두 번째부터는 할만하구나 느끼실 겁니다. 끝으로 경매로 낙찰받는 직장인 여러분 모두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